안녕하십니까. 이거 보이십니까? 이게 바로 전호나물. 울릉도에서 특산품으로 뽑히고 있지만 계곡이 있는 곳, 약간 습진 곳에 이렇게 찾아보시면 전호나물이 있습니다. 이거랑 비슷하게 생긴 게 사상자라고 있는데요. 그 사상자랑 이것의 맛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사상자도 약초지만 아주 쓴맛이 나고, 이 전호나물은 한번 맛을 보게 되면 미나리 맛과 그리고 당귀 그 두 가지 정도를 섞은 맛, 그런 향긋한 맛이 나기도 합니다. 이게 봄에 이렇게 나오고 6월 달에 꽃이 피고 그 다음에는 한여름 더울 때 휴면 기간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나서 가을에 다시 이렇게 파릇하게 피어나서 겨울을 나고 봄에 한 번 더 순을 채취할 수 있는, 1년에 두 번 채취하는 그런 나물입니다. 쌈용으로도 인기가 있고요. 거의 이제 샐러드나 생채로 많이 찾게 되는 작물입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